물을 너무 많이 마실 때 몸이 보내는 SOS. 하루 종일 물추루? 저나트륨 위험 신호 확인하세요. 물은 생명 맞아요. 하지만 너무 많이 마시면 몸은 조용히 에스오에스를 보냅니다. 이 일곱 가지를 체크해 보세요. 일. 항상 물처럼 맑은 소변. 담황색이 정상이에요. 늘 투명하면 과음수 신호. 이. 한 시간에서 두 시간마다 소변을 보거나 밤중 이 회 이상 깨는 야간뇨. 삼. 두통, 메스꺼움, 어지럼. 혈중 나트륨이 희석되면 뇌가 먼저 반응합니다. 사. 손, 발, 눈두덩 붓기와 갑작스런 체중 증가. 물이 붓는 거예요. 오. 근육 경련, 나른함. 전해질 불균형 신호. 육. 이상하게 짠 게 당김. 몸이 나트륨을 요구하는 거죠. 칠. 멍함, 집중력 저하. 저나트륨이 심해질 때 나타납니다. 그럼 얼마가 적당할까요? 정답은 색과 갈증. 담황색 소변 유지, 갈증 날 때 마시기가 기본. 물은 땀과 운동량에 맞춰 조절하세요. 운동, 땀 많은 날엔 물만 연달아 마시지 말고 전해질도 함께. 잠들기 전 벌컥벌컥은 야간요 지름길이에요. 저녁 섭취는 줄이기. 그리고 지속적인 두통, 구토, 심한 어지럼, 의식 저하가 동반되면 즉시 진료를. 물은 약입니다. 내 몸의 신호에 맞춰 마실 때 가장 안전합니다. 유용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